이 비엠더블유의 바워윌킨스는 중고역대가 상당히 많이 뒤로 처져 있거든요. 가림막으로 가리는 듯한, 가면 쓰고 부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지금 그거를 많이 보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I'm overheated.
안녕하세요, 파란멍멍입니다. 야, 옆에서는 그랑콜레오스 작업하고 있고, 자, 요 차는 BMW X5, 그냥 엑스 파이브가 아니라 엠 오십 아이. <laughs> 그래, BMW X5 엠 오십 아이입니다. 어, 튜닝도 이쁘게 해놓으셨어요. 립댐도 달고 워낙 잘 나가는 차인데, 어, 옆에 사이드 발판도 달아 놓으시고, 아, 그 다음에 실내가 제가 좋아하는 크림톤입니다. 제가 X 시리즈 이 크림톤 실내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관리가 어렵긴 하지만, 아, 관리 잘하면서 잘 타신 것 같아요. 자, 순정 바워윌킨스 오랜만에 보이시죠? 순정 옵션이 바워윌킨스입니다. 요즘 X 시리즈에는 잘 안 나오죠, 이 옵션이. 저기 높은 등급, 그러니까 이 차처럼 육십이나 어, 뭐 이렇게 올라가야지 달려 나올 수 있는 그런 옵션 되겠습니다. 자, 이 바워윌킨스 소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드신다고, 마음에 안 드셔서 환장하실 것 같다고 하셔서 보강하러 오셨어요. 자, 바워윌킨스 옵션은 채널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제어를 하려고 그러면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초과, 그 소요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프론트, 운전자 위주로 프론트를 제어할 수 있는 팔 채널 DSP 앰프, 그 다음에 프론트 스피커, 그 다음 시트우퍼를 교체하게 될 거예요. 착한 가격에, 착한, 착한 가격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적당한 가격선에 딱 소리를 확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구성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헬릭스 DSP 앰프냐, 매치 DSP 앰프냐 고민을 많이 하셨다가 결국에는 스피커를 유토피아, 유토피아 포엠 나인으로 올라가고 DSP 앰프는 업 팔 DSP 앰프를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요 구성 또 손님한테 또 만족을 드려봐야 되겠죠? 음, 차 잘 나가는 만큼 소리도 잘 나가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작업 돌입해 보겠습니다. 아, 엑스 파이브는 도어 방진 작업하고요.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그 다음 미드레인지는 유토피아 사 더블유 투 비이가 적용이 됐고요. 트위터는 지금 현재 작업 중입니다. 아, 순정 바워윌킨스 이 커버, 이 고정다리를 빼는 게 상당히 좀 난해하네요. 그래도 빼고서 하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는 겁니다. 예, 요게 TKM 트위터 포칼.
그리고 시트우퍼는 사진, 이거 카메라 여-, 영상 안 찍었지? 시트우퍼는 비그리가 분명히 바꿔놨습니다.
시트우퍼는
뻥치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매치 UP 팔 DSP 앰프는 트렁크 쪽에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피엔피 케이블 통해서 안쪽에서 다 끌어와서 트렁크 하단에 장착을 한 거예요. 야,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는 하루네요, 오늘은. 좀 이따가 차 또 들어오는데. 자, 나머지 이제 trim도 조립하고 얼렁얼렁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trim 조립하고 트위터 커버 조립하고 하면은 바로 세팅에 들어가면 돼요. 의외로 간단하죠.
Yes.
근데 이랬던 건 간단하지 않습니다.
No.
아, BMW X5 어, 세팅까지 다 완료가 됐어요. 확실히 이 바워스 윌킨스 그 옵션은 만지기가 까다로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 뭐 제 입장에서는 많이 어렵진 않은데 이 밸런스를 잡는 게 상당히 난해한 차가 바로 바워스 윌킨스예요. 그러니까 바워스 윌킨스가 너무 좋다, 왜 이렇게 좋아? 라고 느끼는 거는 제가 봤을 땐 솔직히 BMW 라인에서는 좋다고 느끼는 게 아닌데, 어, 볼보, 볼보의 바워스 윌킨스는 제가 들어봐도, 어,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고 좋습니다. 거기에 또 쓰리디 같은 음향 그런, 어, 디에스피가 또 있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볼보 이제 오너분들은. 뭐 저도 물론 볼보가 집에 있지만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그 볼보의 바워스 윌킨스랑 이 비엠더블유의 바워스 윌킨스는 다릅니다. <laughs> 엄연히 다른 입장이에요. 이 BMW 같은 경우는 아, 정말 이게 바워스 윌킨스 이게 맞아? 라고 할 정도의 보통 소리가 나오, 나오거든요. 참 아쉬운 거죠. 아쉬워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쓰리디 음향을 켜도 꺼도 이거 있죠. 그 음향 조절에 들어가면은 이 음향 프로필에서 이렇게 콘서트 쓰리디, 스테이지 쓰리디 이런 걸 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삼 열이 좀 강해지는, 그 삼 열 이렇게 위에 보면은 이거 보이시나요? 네. 위에 이렇게 쓰리디 스피커들이 있는데 이게 위치상 좋지가 않아요. 바로 제 머리 위에, 바로 머리 위에 귀 왼쪽에 있다 보니까는 그렇게 좋은 효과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어, 상당히 어지럽고 좀 복잡하게 들려요. 음. 그래서 차라리 스튜디오로, 스튜디오로 해놔도 나와요, 이 녀석은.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스테레오로 들으시는 분들은 이걸 막, 막고 다니시는 분들도 일부 있습니다. 그거 참고를 해주시고, 일단 저는 안 막았습니다. 음. 그래서 좀 중고역대를 좀 뭐라 그럴까 보강을 좀 많이 해드렸습니다. 바워윌킨스에서 이 비엠더블유의 바워윌킨스는 중고역대가 상당히 많이 뒤로 처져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좀 가림막으로 가리는 듯한, 가림막을 가리고, 어, 가면 쓰고 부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지금 그거를 많이 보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은 시야 보컬 중에 시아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시작. 음. 시아로 시작을 해볼게요. 녹음 볼륨은 한 중간 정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Don't cry, snowman, not in front of me. Who'll get your tears if you can't catch me, darling? If you can't catch me, darling. Don't cry, snowman, don't leave me this way. A puddle of water can't hold me close, baby. Can't hold me close, baby.
아, 차주분께서 보컬을 좋아하시는데 아주 딱 어울리지 않을까.
I want you to know that I'm never leaving, 'cause I miss the snow till death will be freezing. Yeah, you are my home, my home for all seasons. So come on, let's go. Let's go, baby.
자, 오, 오랜만에 스탈리의 Yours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볼륨 요건 살짝 올려볼게요. 올려봤자 두 칸? <laughs>
Even when the darkest clouds are forming, they can never scare my love away.
자, 이 고역대도 기존 순정 바워앤윌킨스에서는 안 나옵니다. 이렇게.
And even when you feel the fight is over, oh, I, I will fight forever and a day. So if ever you have ever doubted that I'll be around, if you have ever questioned my love, then try to think about this moment when you feel alone.
어, 밸런스 아주 괜찮게 들어갔어요.
I swear my heart is always with yours. It's always with yours. I'm yours. I'm yours. Even when the world has got you open.
자, 이번엔 다시 또 한번 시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아, 잠시만요. 어. 자, 이 정도로 밸런스를 맞출, 맞추기 위해서는 이 DSP 앰프, 이 DSP 앰프의 성능이나 기능이 필수입니다. 거기에 또 정말 잘 따라다녀야 되는 게 어떤 사람이 세팅을 해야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결과물이 천차만별로 바뀝니다. 대부분 앰프만 달아놓고 출고하는 샵들도 정말 많아요. 제가 아직까지도 resetting을 한 달에 몇 대를 하시-, 할까요? <laughs> 아직도 많습니다. 이제 촬영을 안 할 뿐이지 정말 많아요. 음, 그럴 정도로 그냥 물건만 팔아먹고 끝내는 샵이 많다. DSP 앰프는 물건을 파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어, 그러면 그냥 앰프 달지 못하러 달겠어요. 비싼 돈 주고. 자, 세팅이 무조건 우선시 돼야 됩니다. 세팅이 올바르게 들어가야지 DSP 앰프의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음. 아, 오늘 여섯 시 예약인데 벌써 들어왔네요. 아, <laughs> 오늘 일복 터졌습니다. 음. 자, 마지막 곡 전해드리면서 저 파란 멍멍은 또 눌러가 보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파란 멍멍 찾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물러가 보겠습니다. 아우, 잘하는 걸 엄청 많이 쓰네. 저도 이게 무의식적으로 저도 말이 나오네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봐주세요. 음. 가보겠습니다. 두 곡 정도 한번 들어볼게요.
I've battled demons that won't let me sleep.
요건 살짝 더 키워도 되겠어요, 볼륨을.
Called to the sea, but she abandoned me. But I won't ever give up, no, never give up, no,
자, 이게 베이스가 좀 아쉽지 않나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베이스가 기준 밑으로 맞춘 겁니다.
no, I won't ever give up, no, never give up,
손님 성향 때문에. 올리면은
And I won't let you get me down.
자, 이렇게 풍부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죠?
No,
요것도 성향에 따라서 다 조절 가능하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Keep getting up when I hit the ground. No, never give up, no, never give up, no, no. Oh,
자, 마지막 곡은 하, 우리 승환이, 노래 잘 부르는 승환이, 군대도 제대한 승환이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곤 해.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